오랜만에 유튜브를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. 겨우 내내 웹툰 제작을 하고 있었는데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오후 일곱 시에서 열 시까지 한 세 시간 정도 나와서 캐리커처를 합니다. 여기 보이는 모형 강아지한테 지나가는 개들이 가끔 시비를 거는데 오늘은 얘가 한번 시비를 걸어볼까요? 열받아? 가끔 얘한테 발정나는 강아지들도 있어요. 우리 모형 강아지 짜견이가 오늘 또 가수가 오나 안 오나 어딘가를 보고 있는데요. 저 무대에서 공연하는 가수가 있습니다. 노래를 잘합니다.
지금 나왔다고.
바로 이 양반인데, 예, 자기가 공연할 장비들 챙겨가지고 <laughs> 열심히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유튜버로 해야지 여기 가수냐 또 출연시켜.
아, 저 무대 뒤로 보이는 엘이디 풍선 장수는 빨리 밤이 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죠.
날씨도 이게 뭐야? 아, 날씨가.
좀 시끄러운 이 밴드의 공연이 끝나면은 아까 그 지나가던 가수의 단독 공연이 있을 예정이고요. 여기 마차를 운영하는 이 친구는 아, 하루에 한 번씩 와서 그날의 주변의 일들을 소서히 내게 일기를 읽어주듯 보고를 하는 사람인데 순수합니다. 오늘의 내 의상 코디이고요. 어, 손님을 받기 전에 뭔가를 그리고 있어야 되는데 내 자신을 일단 그려보겠습니다. 드디어 아까 그 지나가던 가수 있죠? 그 양반의 생음악이 들리는데 뭐 나는 좋습니다. 맨날 그 생음악이 뒤에서 들려주고 있고요. 그래 나쁘지 않습니다.
저 양반 공연하는 거 한번 가서 살짝 볼까요? 보고 와서 다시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노래가 끝났군요. 저 양반이 노래를 이제 부르게 되면 미끼를 덥석 물듯이 좀 노래 좀 한다는 사람들은 뭐 돈을 내고 뽐을 내게 되죠. 그림 그리는 과정이 조금 지루할 수 있어가지고 좀 빨리 감기로 편집을 하겠습니다. 세계 일주를 하면서 캐리커처를 하려고 영어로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한국말로 하겠습니다.